할렐루야. 오늘은 저도 양복을 입고 나왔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영원토록 찬양합니다. 주의 영광의 이름을 송축합니다. 주께서는 모든 찬송과 찬양 위에 높임을 받으소서. 오직 주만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넘치는 은혜로운 부활절에 택하신 자들을 거룩한 예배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대한민국의 심장부이자 민족의 성지인 광화문 광장에 나와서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는 주의 백성들에게 큰 기쁨을 주시고 즐거워하는 소리가 멀리까지 들리게 하시옵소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이동욱 장로님을 눈동자같이 지켜 보호해 주시옵소서. 지난 고난주간에 예수님의 삶의 목적은 바로 십자가였고, 십자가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완전하신 계획이었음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은 세상에서 가장 억울한 죽음을 당하는 그때가 바로 하나님과 예수님이 영광스럽게 되는 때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은 시간이 흐를수록 그 영향력이 확대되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사건이 되었기 때문에 많은 열매를 맺는 죽음이 되었습니다. 그 십자가는 역사의 중심이 되었고 지금도 그 십자가 앞에 나오는 모든 사람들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되고 하나님께 계속해서 영광을 올려드리는 십자가가 되고 있습니다. 그 십자가는 불의한 세상을 심판하며 세상의 통치자 곧 사단이 쫓겨나는 자리였고 우리의 옛사람도 함께 심판을 받았습니다. 그 십자가가 패배가 아니고 죄인들이 예수님을 통해서 용서받게 하시고 영생을 얻게 하는 승리의 십자가였습니다. 주여 부름받은 성도들이 영원한 유업을 받고 최후 승리를 얻게 하시옵소서. 알 수 없는 큰일들을 행하시고 셀 수 없이 많은 기적을 보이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하나님께 바쳐진 사람들입니다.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택한 자들에게 세상의 온 나라를 주셨고 그분을 위해 교회를 세울 임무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여호와의 백성들이 행동하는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대한민국을 절체절명의 위기에서 구원해 주셨으니 이제 주의 종들이 앞장서서 대한민국과 한국교회를 재건하는 일꾼들이 되게 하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영을 움직이신 모든 사람들이 함께 일어나 무너진 하나님의 집을 다시 세우게 하시옵소서. 하나님께서는 태워 없애는 불이시니 하나님의 집을 소홀히 하며 장사꾼처럼 성전을 더럽히고 하나님을 모독하는 삯꾼 목자들에게 진노하시어 재앙을 내리시고 직분과 언약을 저버린 자들을 불태워 버리시옵소서.
텅 빈 성전을 눈물의 기도로 지키는 참된 목자들을 기억하시고 새로운 부흥을 허락하시옵소서. 성도들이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게 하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바로 잡아주시는 사람은 복이 있으니 손대는 일마다 복을 주시어 그 손을 풍성하게 채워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신실한 백성들에게 행복과 기쁨, 즐거움과 영예가 넘치게 하시옵소서. 온 땅에 사는 많은 백성들이 하나님을 경외하여서 스스로 하나님의 사자가 되어서 이 세상을 변화시키게 하시옵소서. 성도들의 명성이 온 땅에 자자해지고 힘이 점점 더 막강해져서 하나님의 원수들을 쓰러뜨려 멸망시키게 하옵소서. 성도들이 살아가는 동안에 여호와의 눈앞에서 옳은 일을 행하고 처음 시작한 그 마음으로 끝까지 믿음의 경주를 하여서 처음보다 나중에 좋게 하여 주시고 인생을 육체가 아닌 성령으로 마치게 하시옵소서. 여호와는 강하시고 우리의 능력이시며 우리의 기업이십니다. 올바른 재판으로 우리의 억울함과 원통함도 갚아주십니다. 지난 5년간 국민들은 공산주의자들의 집단 최면에 걸려서 빛도 없는 어둠 속을 더듬고 다녔으며 길없는 광야에서 방황하였습니다. 은혜와 긍휼이 많으신 주께서 우리가 고난받는 것을 보시고 또한 우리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시고 표적과 기사를 행하여서 저주를 복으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교만한 종북 주사파들을 깊은 물에 돌을 던지듯 구덩이 속에 쳐 넣으셨습니다. 악인의 승리는 짧고 위선자의 기쁨은 순간이니 악인의 등불이 꺼지고 그 불꽃이 타오르지 않게 하시옵소서.
종북 주사파들은 모든 증오의 불씨를 키워서 국민을 분열시키고 진실을 존중하지 않고 자기들의 목표에만 부합하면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는 범법자들이며 철면피들입니다. 헌법 위반인 검수완박으로 힘없는 국민들에게 큰 피해를 주고 나라를 망가뜨릴 악법을 밀어붙이며 마지막 발악을 하고 있는 악한 무리들을 속히 진멸시켜 주시옵소서. 문재인은 전임 대통령들을 사실상 종신형 감방에 가두고 자기는 특활비라는 구실로 아무 꺼리낌 없이 부인의 사치를 쓰고 나라를 훼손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동원해서 대한민국을 망가뜨렸습니다. 새 정부가 문정권의 악랄하고 극악무도한 죄악을 엄격하게 단죄하게 하시옵소서. 사탄의 세력들을 진멸시켜 주시옵소서. 3구 대선의 승리는 여호와의 손이 하신 일이며 개인적인 승리가 아니라 민족 공동체적인 구원임을 고백합니다. 윤석열 당선인이 항상 먼저 하나님을 찾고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 앞에 온 마음을 다해 충성하고 선하고 올바르게 일해서 대한민국을 부흥시키고 모든 민족들에게 높은 존경을 받게 하시옵소서. 40여일 남은 6일 지방선거에서 각 지역에 신실하고 출중한 기독교 지도자들이 많이 당선되어서 지역 발전을 위해 힘써 일하며 풀뿌리 기독교 민주주의가 자리잡게 하시옵소서. 대한민국이 동방의 예루살렘으로 거듭나서 세계 선교에 크게 쓰임받는 초일류 기독교 국가로 부흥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난 77년간 북한 땅을 무력과 공포로 통치하고 있는 김씨 세습왕조가 속히 멸망하고 복음 통일을 이루어서 통일한국의 열방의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제사장 나라가 되게 하시옵소서. 주여, 우크라이나 전쟁이 속히 종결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대한민국의 한미일 동맹을 지키는 것이 살 길임을 깨닫고 평화와 번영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선포하시는 최승구 목사님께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시고 예배를 드리는 모든 성도들에게 위로와 평강을 주시옵소서. 예배를 섬기는 모든 귀한 손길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시민의 안전을 지켜주시는 민주경찰들과 국토 방위의 의무를 수행하며 충성을 다하여 밤낮으로 수고하시는 모든 국군 장병들을 특별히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시어 살아있는 소망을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대한성도연합 공동대표 온누리교회 이경훈 장로입니다.